금광명경 삼. 참회품. 그때 신상보살은 그날 밤 꿈에 금으로 된 쇠북인 금고를 보았는데 그 모습이 매우 아름답고 컸으며 그 광명은 사방을 두루 비추는 것이 마치 햇빛과 같았다. 그 광명 속에서는 시방세계의 무량무변한 모든 부처님께서 여러 보배 나무 밑에서 유리로 만든 좌석에 앉아 계시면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백천의 권속들에게 둘러싸여 설법하고 계셨다. 그때 한 바라문이 북채로 쇠북을 치니 쇠북에서 큰 소리가 났으며 그 소리는 참회하는 게송을 연설하였다. 이때 신상보살은 곧 꿈에서 깨어나 일심으로 꿈속에서 들은 참회 게송을 기억하며 밤이 지나고 새벽이 되자 왕사성에서 나왔다. 이때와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백천 중생이 신상보살과 함께 기사굴산으로 가서 부처님 계신 곳에 이르자 부처님께 부처님 발을 절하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는 한쪽에 물러앉아 공경하는 마음으로 합장하고 부처님 존안을 우러러보며 잠시도 눈을 떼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신상보살의 꿈속에서 본 쇠북과 참회 게송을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어젯밤 꿈 꾸는 바를 지극한 마음으로 기억하고 간직합니다. 꿈에 새로 된 북을 보았는데 그 빛깔은 매우 아름답고 빛났습니다. 그 광명은 밝기가 햇빛보다 더하여 시방의 항하사 같은 큰 세계를 두루 비추었습니다. 또 이 광명으로 인하여 여러 부처님들께서 보배 나무 밑에 있는 유리좌석에 앉으셔서 많은 대중들이 둘러싼 가운데 설법하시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또한 바라문이 쇠북을 치는 것을 보았는데 그 쇠북 소리와 같은 게송이 울려나왔습니다. 이 대금고에서 나오는 아름답고 묘한 소리는 능히 삼세의 모든 고뇌를 다 소멸케 제거케 하느니라. 지옥 악의 축생의 고통과 빈궁하고 가난 모든 고통을 없애주느니라. 이 금고에서 나오는 미묘한 소리는 능히 중생들에게 모든 번뇌를 제거하고 공포와 두려움을 없애주느니라. 마치 그것은 마치 모든 부처님께서 무소외의 경지를 얻은 것과 같으니라. 모든 부처님과 성인들께서 이루신 공덕은 죽고 사는 세계에 벗어나 대지의 언덕에 오르는 것이니 중생들이 얻은 이러한 공덕은 선정과 조도법인데 마치 태해와 같았나이다. 이 금고에서 나오는 묘한 소리는 중생들로 하여금 법문의 깊은 경지를 얻게 하나이다. 부처님께서 증득하신 최고의 보리를 얻게 하며 위없는 법의 수레바퀴를 굴리느니라. 헤아릴 수 없는 오랜 세월을 이 세상에 사시면서 바른 법을 연설하여 중생들에게 이익을 주시었나이다. 번뇌를 끊고 모든 고통을 소멸하여 탐심과 섭내는 마음과 어리석은 마음을 모두 끊어 고요하게 하였나이다. 만약 어떤 중생이 지옥에 떨어져 큰 불길이 훨훨 타올라 그의 몸을 태울지라도 이 금고에서 나오는 미묘한 소리와 진실한 가르침을 듣게 된다면 곧 부처님을 뵙게 되리라. 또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지나간 일을 아는 숙명통을 얻어 백생 천생 천만억 생토록 마음에 바른 생각을 지니게 하리라. 모든 부처님을 생각하게 하며 위없고 미미한 부처님의 말씀을 듣게 하리다.
금고에서 나오는 미미한 음성은 중생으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을 만나 뵙게 하리라. 일체 모든 악업에서 벗어나 불량하고 청정한 업을 잘 닦게 하리로다. 모든 하늘인과 그 밖의 중생들도 그들이 원하는 바에 따라 금고에서 나오는 이 소리를 들으면 모든 소원이 성취되고 구속해지, 구족해지리라. 만약 중생이 모든 고통에서 부딪히며 삼악도의 과보를 받아 인간 세계에 태어나도 고통은 그대로이지만 금고에서 나오는 미미한 소리는 모든 고통을 소멸해 주리라. 의지할 때도 돌아갈 데도 없고 구해주는 사람도 없을 때 나는 이들을 위하여 돌아가야 의지할 곳이 되리라. 시방의 모든 부처님과 현세 영웅이신 부처님이시여, 제가 본래 지은 여러 가지 악한 업을 지금 열 가지 힘을 지니신 모든 부처님께 참회하나이다. 모든 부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증명하시어 오래도록 저에게 대비심을 낼 수 있도록 하여 주소서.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 모든 부처님과 부모의 은혜를 모르고 훌륭한 법을 알지 못하여 많은 악을 지었나이다. 마음으로 착하지 못한 생각을 품고 입으로는 악업을 지었으며 마음으로는 업을 지어 잘못을 알지 못했나이다. 범부의 어리석은 행동과 무시로 인해 어둠에 가려 악한 법과 가까이 지내며 번뇌로 마음이 산란하였나이다. 오욕으로 인해 노여운 마음을 일으키고 만족함을 알지 못하여 많은 악업을 지었나이다. 의도와 외도와 가까이하여 인색하고 질투심을 내고 빈궁한 인연의 소치로 간사하고 아첨하여 악업을 지었나이다. 남에게 얽매여서 두려운 마음을 가졌으며 자유로움을 얻지 못해 모두 악업을 지었나이다. 탐욕과 노여움을 어리석음으로 마음이 흔들리고 애욕의 핍박으로 많은 악업을 지었나이다. 옷과 밥과 여색과 여러 가지 뜨거운 고뇌가 맺혀서 많은 악업을 지었나이다. 신구의 삼업으로 지은 모든 죄를 지금 모두 참회하나이다. 또 부처님과 법과 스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니와 같은 갖가지 죄도 모두 참회하나이다. 또 영가 보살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니와 같은 모든 죄도 모두 지금 모두 참회하나이다. 무시로 인하여 정법을 비방하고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지 아니한 이와 같은 모든 죄도 지금 참회하나이다. 어리석은 번뇌에 덮여서 교만과 방탕으로 안일하였고 탐욕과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악한 업을 지었으니 이와 같은 모든 죄도 지금 참회하나이다. 저는 마땅히 시방세계 모든 중생들의 고통을 구제해 주겠나이다. 저는 마땅히 불가사의한 아승지겁의 대중들을 십지의 경지에 머무르게 하겠나이다. 이미 안정을 얻어 보살지은 십지에 머무르는 이들을 부처님께서 이루신 정각을 모두 성취하겠나이다. 한 중생을 위하여 억겁을 수행해서 한량없는 중생으로 하여금 고해를 건너게 하겠나이다. 저는 모든 중생을 위하여 심히 깊고 미묘한 참회 법문을 설하겠나이다. 이른바 이 금광명경의 법문을 천겁 동안 지은 모든 무거운 악업을 모두 소멸케 제거케 하나이다. 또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한 저는 이와 같은 많은 죄 없이 모두 다 소멸해 소멸해 소멸되리이다. 제가 지금 설한 참회법은 금광명경의 청정 미묘한 법으로 능히 모두 업적을 소멸시키고 편안히 십지에 머무르게 하리라. 열 가지 중개한 보물로 다리를 삼아 부처님의 위없는 공덕 광명을 이루어 모든 중생에게 삼계의 고통과 바다를 건너가게 하리이다. 부처님만이 갖고 계신 깊고 깊은 법전과 불가사의한 불량 공덕과 일체 종지를 모두 구족하기를 원하이다.
백천의 선정과 오공과 오력과 칠각지와 팔중도와 불가사의한 모든 다라니와 십력을 지니신 부처님의 경지를 나는 반드시 성취하리이다. 대자대비한 부처님이시여, 마땅히 저의 작은 정성을 증명하셔서 불쌍히 여기시어 저의 참회를 받아주소서. 제가 백겁 동안 지은 수많은 악업의 인연으로 커다란 근심과 괴로움이 생겼나이다. 가난과 곤궁과 근심과 악업으로 항상 마음의 두려움을 가져서 사는 곳마다 잠시도 즐거움이 없었나이다. 시방에 계시는 대자대비한 세존이시여, 능히 모든 중생들의 두려움을 없애주소서. 저의 진실한 참회를 받아주셔서 저의 두려워하는 마음을 모두 제거하여 주옵소서. 제가 갖고 있는 번뇌 업의 때를 모든 부처님께서는 대자대비의 물로 씻어 청정하게 제거해 주옵소서. 과거의 모든 악업을 이제 다 참회하옵고 현재의 지은 죄를 성심으로 참회하나이다. 아직 짓지 않은 죄업은 다시는 짓지 않겠사오며 이미 지은 죄업을 덮어 감추지 아니하오리다. 몸으로 지은 세 가지 업, 입으로 지은 네 가지 업, 뜻으로 지은 세 가지 업을 이제 다 참회하옵니다. 십악을 멀리 여의고 십 선업을 수행하여 십주에 안주하여 부처님의 경지에 이르고자 하나이다. 지은 바 악업은 마땅히 악한 과보를 받을 것이나 지금 부처님 앞에 성심으로 참회하나이다. 이 국토와 그리고 나머지 세계에서 선업이 있는 바를 다 이에 회향하옵나이다. 제가 수행한 바 신구의 선업으로 내세 위없는 불토를 증득하기 원하옵나이다. 모든 중생들의 세계에는 육치육해로 험난하여 어리석고 무지하여 지은 많은 죄업을 지금 부처님 앞에 모두 참회하나이다. 세상에 나고 죽어 험난함과 갖가지 음욕과 어리석은 번뇌와 험난함과 이와 같은 재난을 지금 모두 참회하나이다. 마음이 경솔하고 조급해서 일어나는 재난과 나쁜 벗을 가까이 함으로써 일어나는 재난과 삼계의 험난함과 탐진치의 삼독의 험난함과 좋은 시절 만나기 어렵고 공덕을 닦기 어렵고 부처님 또한 만나기 어려운 이와 같은 모든 재난을 저는 지금 참회하나이다. 제가 의지할 곳 부처님뿐이옵니다. 그러므로 저는 지금 부처님께 공경히 정례하옵나이다. 금빛이 황홀하고 찬란함이 마치 수미산과 같으시니 이런 연고로 나는 지금 거룩한 부처님께 정례하나이다. 그 금빛은 위없이 높아 마치 즉 하늘의 장, 진금과 같고 눈은 청정하여 마치 감색 유리와 같나이다. 공덕과 외신력은 그 이름이 뚜렷이 나타나고 태양 같은 부처님의 대자대비는 모든 얼음을 멸하여 주시는도다. 모든 먼지와 티끌은 여위어서 청정하고 깨끗함이 위없는 부처님의 대광명을 우주를 널리 비추나이다. 번뇌 불꽃이 사납게 타올라 이 마음은 뜨겁게 태우며 오직 부처님만이 능히 제거하시어 달처럼 맑고 깨끗하게 하시리라. 삼십 이상 팔십 종으로 이 몸을 장엄하시니 그 모습을 늘 배워도 싫지 아니하도다. 높고 높은 공덕을 밝고 환하게 빛나시고 삼계에 편안히 머무시니 마치 해가 세상을 비추는 것과 같나이다. 유리와 같이 깨끗하고 더러운 흠이 없는 묘한 빛은 넓고 커서 갖가지로 다르시도다. 저 긍의 색신은 마치 처음 해가 오르는 것과 같고 파리백은을 꾸민 백광채는 장엄한 부처님의 자리로다. 삼계의 속 생사의 큰 바다에서 폭풍 같은 파도의 물결로 출렁대면서 우리 마음을 괴롭히고 어지럽나이다. 그 맛은 쓰고 독하며 떫고 알싸한데 부처님 밝고 밝은 광명은 능히 이 물결을 빨려 없애주시도다. 묘색신으로 장엄하사 상호가 수승하시고 금색 광명으로 일체를 두루 비추시니 지혜 큰 바다 삼계에 가득하시기에 이러한 연고로 나는 이제 머릿속에 정리하나이다. 큰 바닷물은 양을 헤아리기 어렵고 대지의 작은 먼지도 셀 수 없고 수미산도 그 높이 헤아릴 수 없고 허공도 끝이 없어서 헤아릴 수 없듯이 모든 부처님의 공덕도 또한 한량없이 일체 중생의 능히 알지를 못하리라. 대지의 모든 산도 셀 수 있으며 바닷물도 붓끝으로 찍어낼 셀 수 있지만 모든 부처님의 공덕은 능히 헤아릴 수 없느니라. 부처님의 모습을 장엄하심과 명호를 찬탄하나 이러한 공덕으로 모든 중생들의 해탈을 얻게 하시도다. 내가 닦은 선업의 인연으로 내세는 속히 불도를 이루어 미미법문을 강설하여 중생에게 이익이 되게 하리이다. 일체 중생의 한량없는 고통을 건져주고 모든 마군과 그 권속까지 항복받아서 위없고 청정한 법률을 굴리리라. 무량한 수명으로 오래도록 머물러 감로의 법미로, 법미로 중생을 충족케 하리라. 나는 마땅히 육바라밀을 구족하여 마치 과거에 부처님께서 성취하신 바대로 하리이다. 모든 번뇌를 끊어버리고 고통과 탐욕과 노여움과 어리석음 모두 다 소멸하리이다. 나는 마땅히 숙세의 일을 기억하여 백생, 천생, 천만억생 오랜 세월이 지나도 지극한 마음으로 모든 부처님께서 설하신 위없는 바른 법을 생각해내리이다. 나의 지은 선업으로서 항상 부처님을 만나 배우며 모든 악업을 여의고 선업을 닦으리라. 모든 세계에 존재하는 중생들이 한량없는 고뇌를 나는 마땅히 다 소멸해 주리이다. 만약에 어떤 중생이 온몸이 다 부서져서 불구가 되었다면 나는 그들을 모두 구족하게 하리이다. 시방 세계의 모든 중생이 병과 고통에 시달려 몸을 쇠약해졌으며 궁핍하고 어려워 구해주는 사람마저 없을 때 그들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리이다. 이와 같은 모든 고통이 아무리 치성하게 일어나더라도 고통을 털어주어 다 해탈케 하리이다. 어떤 중생이 국법을 어겨 형벌을 받아 백천가지 근심과 놀라움과 두려움과 온갖 무서움이 그의 몸과 마음을 괴롭히더라도 저는 그와 같은 모든 고통을 제거해야 하며 해탈케 하리이다. 만약 어떤 중생이 목마름과 배고픔과 괴로움을 당한다면 그에게 가지가지 감미로운 음식을 배불리 먹게 하리이다. 소경은 볼 수 있고 귀머거리는 듣게 하며 벙어리는 말할 수 있게 하고 벗은 사람은 옷을 얻게 하며 가난하고 궁핍한 자는 창고의 보배를 가득 채워 조금도 모자람이 없게 하겠나이다. 모든 사람이 편안함을 얻게 하고 한 사람도 고통받는 사람이 없게 하며 중생들이 서로 만나며 기뻐하며 남의 착한 일을 일만을 항상 마음으로 생각해 하리이다. 음식을 배불리 먹고 공덕을 구족하여 모든 중생들이 생각하고 염원하는 바에 따라 원컨대 그 모두를 얻게 하소서. 갖가지 기약과 공구, 쟁, 피리, 거문고, 북, 나팔 등이 이와 같은 가지가지 미묘한 소리를 듣기 원하옵나이다. 강과 하수와 연못과 늪, 냇물과 샘 모든 물에는 금빛 연꽃이 가득하고 우담바라도 가득하게 하소서. 모든 중생들이 생각하는 바에 따라 의복과 돈과 재물, 신기한 보배와 금은 유리 보석과 진주와 벽옥과 영락 등을 얻게 하소서. 원컨대 모든 중생들이 나쁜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고 악한 것도 보지 않게 하소서. 원컨대 모든 중생들이 얼굴과 모습이 미묘하여 서로서로 사랑스럽게 생각하며 살아가는데 미묘 필요한 불건을 중생들이 생각하는 대로 즉시 얻도록 하소서. 향기나는 꽃나무들이 언제나 피어 가루향과 몸에 바르는 향을 내려 중생들을 기쁘게 하소서. 원컨대 항상 불가사의한 시방 부처님과 위없는 미, 묘한 법과 보살과 성문 대중들에게 공양할 수 할 수 있도록 하소서. 원컨대 모든 중생들이 항상 삼악도와 팔난을 멀리 여의고 위없는 법왕이신 부처님의 모든 부처님을 친견하여 지이다. 원컨대 모든 중생들이 항상 존귀하여 태어나며 재물과 보배가 풍족하고 안온하고 풍요로워서 최상한 묘한 색상으로 그들의 몸을 장엄하여 공덕을 성취되며 이름 그 이름 크게 알려지이다. 원컨대 모든 여인들은 남자의 몸으로 태어나며 지혜가 부족했대요. 부지런히 정진하여 일체 다 보살도를 행하여 육바라밀을 닦아 익히도록 하소서. 시방세계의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 유리좌상에 앉으셔서 선정에 편안히 머물며 자유자재한 경지에 즐거운 마음으로 바른 가르침을 설해 대중들이 즐겁게 듣게 하소서. 만약 제가 과거 현재에 지은 악업으로 험난한 과보를 받아 제 뜻에 맞지 않은 일이 있거든 원컨대 모두 다 소멸시켜서 남음이 없게 하소서. 만약 모든 중생의 상계 생사 그문에 얽매여서 빽빽하고 견고하여 벗어날 수 없거든 원컨대 부처님의 지혜로 칼로서 그 그물을 끊고 찢어서 모든 고뇌를 제거하여 속히 보리를 이루게 하소서. 이 염부제와 다방에 한량없는 세계 중생들을 지은 갖가지 훌륭하고 묘한 공덕을 제가 지금 깊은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기뻐하리이다. 제가 지금 기뻐하는 이 공덕과 몸과 입과 뜻으로 지은 선업으로 원컨대 내세에는 위없는 불도를 이루고 번뇌가 때가 없는 청정하고 길상한 과보를 얻기 원합니다. 만약 부처님의 열 가지 힘을 찬탄하고 신심이 청정하여 모든 의심 덩어리를 끊고 능히 위하여 설한 바와 같이 참회한다면 그는 곧 육십겁 죄를 벗어나게 되리이다. 모든 선남자 선여인이 왕족 바라문이 부처님의 공경하고 합장하여 여래의 게송을 찬탄하며 세세생생 태어난 곳마다 항상 숙세일을 알게 되고 육근이 구족하여 가지가지 공덕을 모두 성취하리이다. 세세생생 태어나는 국도마다 항상 국왕이 되고 재상과 대상 대신들에게 공경함을 받으리라. 한 부처님과 다섯 부처님 열 부처님과 심은 공덕으로 이 참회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헤아릴 수 없이 백천의 어, 부처님 처세에 선근을 심은 연유라야 비로소 이 참회 소리를 들을 수 있으리다.